기다려봐요.
기다려.
기다려. 아,
안 짖어요? 문 닫아?
낑낑대긴 하는 것 같아요. 낑낑대긴 하는데.
벨 눌러도 안 짖어?
벨. 음.
<laughs> 카메라를 봐야지.
소리가 안 들리네.
내가 이 정도 소리는 들릴 텐데. 문 열고 저쪽으로 피해보세요. 문 열어주시고. 저쪽으로 가서 안 보게. 어디 갔어? 안 짖어? 끙끙대요?
아니요, 잠깐만.
지금 끄면 안 돼요?
네.
음. 얘가 날 쳐다보네. 그냥.
근데 사, 사람을 좋아해갖고 사람한테 짖진 않아.
아, 음, 그렇구나. 테스트를 할 수가 없네.
<laughs> 낑낑대긴 해요.
아, 거기서 소리가 나네.
네.
음, 음.
하나도 안 들려요. 낑낑대는 또. 귀여워.
그래서 텔레비 틀 수는 없죠, 그걸로.
어, 네.
텔레비 볼륨을 해봐야 되겠네.
아, 잠깐만요. 블루투스. 아, 이런 건 되는구나.
음, 긁어서.
문을 지금, 잠깐만요. 제가 음악을 좀 틀어줄게요.
아, 텔레비 틀 수 있어요? 다 해놓으셨구나, 역시.
이게 놀랄 것 같아. 근데.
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어. 볼륨 이빠이 굴려서.
근데 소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. 아, 아, 잠깐만요.
여, 여기서 보면 알잖아요.
아, 이게 여기서 소리를 지르려고 그러면은 이게 꺼져요.
응.
소리가 안 나서.
아,
음, 소리가 이거랑 연결돼서. 잠깐.
소리 난다.
아, 나요?
소리 나잖아요.
아, 그래. 근데 이건 너무, 너무 큰 소리인데. 지금 이 정도 큰 소리면 엄청 큰 거거든요, 지금.
어, 문 열어봐요.
어. 네, 경기 이렇게. 이 소리가 엄청 커요, 지금.
그러네. <laughs>
소리가 진짜 커요.
음, 어, 놀래가지고,
놀라웠어, 지금. 아,
아, 이거 바로 이렇게 차는구나.
맞아, 맞아.
그래도 안 열려, 중요한 건. <laughs> 그죠? 소리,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야. 소리가 안 들리는 건 아니다.
아,
얼마큼 그 소리가 얼마큼 줄어드느냐, 그게 중요하다.
그죠. 엄청 거의 팔, 구십 퍼센트는 줄어들었는데요, 그러면?
예, 그죠?
이거 저기 안전바에.
근데 이제 얘가 여기서 웬만한 소리는 못 듣는다 이거지, 이제.
음, 그쵸. 이 소리도 엄청 큰데.
응. 그리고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안에다 조그만 라디오나 이런 소리 틀어놓으면 더 못 느끼죠. 소리가 소리 죽여버리니까.
대박이다.
응.
혹시 좋네요.
그래서 저희 거 써요. 안 써본 사람들은 몰라.
그러니까요. 제가 백날 말해도 못 느껴.
근데, 어, 그러세요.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라는 거야, 제가.
음, 대박이야.
응. 너 조용히 해. 너 때문에 돈 들어갔어. <laughs>
얘 때문에 여기 저와 여기 원래 엄청.
응.